방사선관리기술사 이천이십사 년도 이 교시 삼 번 문제, 방사평형 문제고요. 음, 전, 전 이게 시간에 따라서 방사능이 변하는데, 이 몰리브덴 모핵종 같은 경우에 이렇게 줄어들겠죠. 자핵종은 줄어들면서 생기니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용출 시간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를 구하면 되지. 이 시간을 구하면 되는데, 그러면 에이투를 미분을 해서 t로 미분을 해서 영이 되는 지점을 찾으면 됩니다. 근데 이 그래프가 엔투가 음, N, <clears throat> 시간에 따른 저기 자핵종의 변화가 어, 먼저 줄, 줄어들죠. 줄어들고 그 다음에 A가 그거 하면서 생기거든요. A가 이게 감소되면서 모핵종이 감소되면서 생기니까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여기서 이거 미분 방정식 풀어주면은 양변에 얘를 곱하면 되죠. 얘를 미분하고 아, 미분하고 이제 적분을 하면은 적분을 하면은 이거 적분하면은 아, 여기도 곱해줘야 되잖아. 여기도 이걸 곱해줘야 되니까 얘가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음 이렇게 되지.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거니까, 아니 미분하면 얘가 그대로 나오잖아. 그러면 이거니까 약분돼서 똑같이 나오니까 되고, 플러스 C고 이게 t가 영일 때 엔투를 영으로 봐야지. 그러면 C는 C는 마이너스 이게 된다고. 그러면은 그러면 C는 이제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다시 이 양변을 이걸 곱해주면은 엔투는 음, 음 플러스 쓸까? 음, 이런 식으로 되지. 그러면 아 여기서 근데 얘를 곱하니까 얘를 곱하잖아 여기도. 그럼 얘가 날라가지. 이렇게 돼서 여기에다가 이제 이를 곱하면은 그러면 이제 에이투가 되고 여기는 에이투가 되고 이게 제로가 되고 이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미분하면 되지. 미분하면은 dt 디에이투는 응, 여기 t가 있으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에이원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이거 플러스가 되죠. 얘가 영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그러면 에이원 exponential 이거면 되죠. 그러면 지금 t를 구해줘야 되니까 t를 구해줘야 되니까 일단 한 곳으로 모아 모으고 투에 투에 됐지. 엘엔을 붙이면 이거 바꿔주면 되지. 바꿔주면은 t는 오씨, 찝찝한다. 일단 이렇게 구하고, 그러면 여기서 뭐야, 람다가 영 람다 원이 영 점 육구삼에 육십육이고 영 점 육구삼에 여섯 시간이고, 그 다음에 이 위가 ln 영 점 육구삼에 육십육에 영 점 육구삼에 육이니까 약분되고 약분되고 약분되니까 십일분의 일이네. 음, 하면 되고, 이렇게 기다려주면은 이십이 점 팔사 아워가 되죠.